다양한 인문학 주제와 함께하는 서울책보고의 인문학 강연 어디서든 북콘서트. 네, 이천이십삼 년 첫 시작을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서 오는 길이 너무나도 설렜습니다. 어, 지금 손이 또 막 떨리는데요. 저는 가끔 서울책보고에서 책을 사기도 하고 이렇게 슬쩍 둘러보면서 가는데요. 올 때마다 왠지 모르게 막 설레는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다들 그렇지 않으신가요? 네, 맞아요. 뭐, 어, 이번엔 어떤 새로운 걸 배울까, 또 어떤 신기한 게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막 떨리는 순간인 것 같은데요. 오늘도 그 떨림 한번 가져가면서 우리의 북콘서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 이 자리 어떤 마음으로 오셨나요? 어떤 마음으로 오셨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후에도 진행될 서울책보고의 다양한 프로그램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치. 이게 텐션이죠. 이후에도 진행돼요. 아주 잘했어요. 짧고 간단하게. 나, 내가 지금 굉장히 짧, 짧은 질문이었지만, 아, 연명의료 결정법, 아, 해주세요까지 내 시간을 벌어줬어.
네. 음,
아주 질문을 잘한 거야.
음, 음,
음, 요 길이에 맞춰서 조금 해보자고. 음, 다시.
음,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 줄여보세요. 음.
음. 아, 어렵다. <laughs> 하지마 할 네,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해보죠. 해볼 수 있죠? 음, 해볼까요?
어, 제가 책에서 보니까 이십오 세으로 태어났다고 해요.
음, 이거 다시 한번 가보자.
퇴원,
하나도 안 들어와요. 다시요.
네, 구십육 세 최고령 위암 환자가,
어, 띄어읽고 한, 그래?
어, 요거를 없애도 될 것 같아요.
음.
어, 위암 환자가, 어, 아, 이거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더 들어가야 되겠죠?
네.
그럼 이거를 중요한 문구가 두 개잖아.
네.
구십육 세 최고령 위암 환자가, 다시 한번 해보자.
음. 구십육 세 최고령 위암 환자가, 위암 환자가, 위암 환자가, 위암 환자가 고난도 수술을 성공하고 빠르게 회복돼서 건강하게 퇴원하셨다고 하는데요.
음, 음, 위암 환자가 해도 돼. 어, 어, 음.
당시에 고위험군 환자였다고 하는데 이분이 만약에 빠르게 죽음을 탁, 택하셨 네, 쉽게
어. 음. 어, 앞에 거 어디 어디까지 살려볼까? 구십육 세 최고령 위암 환자가, 음,
내려서 의학이 발전하면서 기적의 사례들이 많이 발견되잖아요.
음,
너무 내가 일찍 죽음을 택하면 이런 기적을 놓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어, 한 문장 안에 기적기적 두 개 들어가는 거는 듣기에 집중도가 떨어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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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하나로 선택하고 뒷부분 좀 쉽고 재미있는, 아, 쉬운 문장이나 이런 걸 바꿔봅시다.
음. 네.
이 자리에 어떤 마음으로 오셨는지요. 하루하루 열심히 살다 보면 오롯이 나만을 생각하는 시간이 좀 부족한데요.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쪽 자리부터 앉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참여명단 작성 때 받으신 설문조사 있죠? 작성 부탁드리고요. 작성해주신 설문조사는 이후 서울책보고에서 진행될 프로그램 운영 시 참고자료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그럼 잠시 후 일곱 시 오 분부터 북콘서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하잖아요. 여기에서는 포즈, 멈추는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하잖아요.
강조법을 썼습니다. 가볼게요.
하잖아요.
시작.
우리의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 선택이란 무엇?
사실 하루하루 내가 열심히 살다 보면 오롯이 나만을 생각하는 시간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저도 매일 막 공부하다 보면 어느새 밤이 되어서 또 지쳐서 바로 잠에 들어가는데요. 오늘만큼은 그동안 열심히 살아왔던 나한테 이렇게 토닥토닥 다들 한번 같이 해볼까요? 네, 토닥토닥 이렇게 칭찬을 한마디도 하면서 어, 나를 좀 더 돌아보기도 하고 또 힐링을 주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의학 분야를 다룬 박중철 작가님의 책 나는 친절한 죽음을 원한다 로 한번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선생님, 의사 선생님이 계시면 병이 다 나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막 드는데요.
다 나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저희 오늘 다들 한층 더 건강해지는 마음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